이케아는 1943년 잉바르 캄프라드가 스웨덴에서 만든 가구업체로 저가형 가구, 액세서리, 주방용품 등을 생산 판매하는 기업입니다. 좋은 디자인과 저렴한 가격, 그리고 손수 조립할 수 있는 가구, 저렴한 가격에 높은 품질, 직접 집안을 꾸미는 재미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세계 35개국에 253개의 매장을 보유한 거대 글로벌 기업인 이케아는 어떻게 성공을 거둘 수 있었을까요? 이케아의 성공적인 PR 방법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To create a better everyday life for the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을 위해 더 좋은 생활을 만든다. 이는 이케아의 비전인데요. 이 비전에 맞게 PR 활동을 하고 있는지 살펴봅시다. 이케아 성공 전략 중 첫 번째는 가격. 싸게 더 싸게. 이케아는 언제나 가장 저렴한 매장이어야만 한다. 이케아의 창립자 잉바르 캄프라드는 우리는 디자인이 아름답고 기능이 뛰어난 가구들을 가능한 많은 사람들이 구매할 수 있을 만큼 저렴한 가격으로 제공해야 한다. 는 기업의 목적을 밝혔다고 해요. 그리고 당시 그는 직원들에게 낮은 가격을 유지하려면 어떤 노력도 두려워해서는 안 되며 경쟁자들과의 확실한 가격 차이는 필수적이라는 것. 모든 영역에서 이케아는 언제나 가장 저렴한 매장이어야만 한다는 과제를 부여했다고 합니다. 가격을 낮추는 동시에 품질을 유지하는 다양한 창의적 방법이 이케아가 원하는 혁신인 거죠. 이케아는 경쟁 기업이 비슷한 수준의 제품을 우리보다 더 싼 값에 공급하는 것을 보게 되면 우리는 더 이상 토론할 필요가 없어집니다. 바로 가격을 내립니다. 라 말한 적 있는데 실제로도 이케아는 1998년과 2003년 사이에 가격을 2.5% 내렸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알고 계셨나요? 이케아의 베스트셀러들은 철저하게 기획된 저가 전략을 통해 탄생했다는 사실. 예시로 락이라는 보조탁자는 인기 있는 제품으로 가격을 혁신적으로 내리기로 결정한 후 점점 많은 사람들이 락을 구입하며 선순환 구조가 만들어졌다고 해요. 선순환 구조는 수요가 증가하면 제품을 대량으로 생산하거나 주문할 수 있게 해주는데요. 그러면 그만큼 제품 가격도 더 낮아지게 되는 거죠. 이케아 성공 전략 두 번째, 적절한 불편, 고객이 함께 일하게 만들어라. 레고도 아니고 책상을 사서 조립하라니. 모든 것이 완벽하게 세팅된 채로 집으로 배송되는 것이 아니라 소비자가 직접 조립하는 약간의 불편 역시 이케아의 성공 전략입니다. 이케아는 스스로를 서비스 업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가구 판매에서 발생하는 작업량의 80%는 고객들이 스스로 처리한다고 해요. 고객은 원하는 제품을 찾아 선반에서 끄집어내 계산대로 옮기고 돈을 지불하고 나서 자동차에 실어 집으로 가져갑니다. 혼자 움직이고 혼자 결정하는 것. 다시 말해 생산 과정의 일부를 맡게 된 것이죠. 많은 고객들은 이케아의 적절한 불편에 많은 만족을 표하고 있습니다.
나날이 발전하는 새로운 서비스들로 이제껏 사람들이 스스로의 힘으로 개척하고 헤쳐나가기 위해 했던 행동들이 점점 사라지는 마당에 이케아가 파는 적절한 불편은 인상적이라고밖에 볼 수 없는 것 같아요. 소비자들은 가구를 직접 조립하면서 브랜드의 일부가 되었고 많은 고객들이 이케아 가구를 보며 좋아하는 이유는 그들이 직접 조립했기 때문이라고 대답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많이 출판되는 책은 무엇일까요? 바로 여기에서 이케아의 성공 전략 세 번째를 알 수 있습니다. 이케아의 카탈로그. 성경 다음으로 많이 읽혔다고 하는데요. 이케아 카탈로그는 이케아 그룹의 가장 중요한 마케팅 도구이며 가장 효과적인 광고 수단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이케아 카탈로그는 세계 최대의 배본 부수를 자랑하는 광고물인데요. 오죽하면 해리포터 시리즈와 성경과도 비견된다고 하니 세계 최대의 배본 부수라는 말이 무색하지 않음을 알 수 있죠. 이케아 카탈로그는 배포되는 국가의 문화에 맞춰 연출되며 실제 사용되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해당 국가의 책이나 주식이 되는 음식과 함께 연출한 사진을 싣는다고 합니다. 실용적인 면에서 보자면 카탈로그는 고객이 가구를 쉽게 구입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무엇을 보고 무엇을 구매해야 할지 집에서 미리 선택할 수 있기 때문이지요. 그렇다면 이케아 카탈로그가 다른 많은 기업들의 카탈로그와 다른 점은 무엇일까요? 그저 깨끗한 가구들을 모아놓은 것이 아니라 사람이 살고 있는 듯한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진들은 넘칠 정도로 가득 들어있을 뿐만 아니라 세밀한 부분까지 제대로 보여준다는 점이 고객들의 마음을 움직였다고 할 수 있죠. 이케아의 성공 전략 네 번째는 독특한 기업 문화에 있습니다. 앙바르 캄프라드는 기업을 경제적인 목적 집단이 아닌 생활과 가치의 공동체로 보았습니다. 그는 창업자로서 이케아를 가족으로 생각하였는데요. 캄프라드가 기업을 지휘하는 방식은 가족주의 혹은 온정주의로 특징 지을 수 있습니다. 세계 전역의 이케아 제국을 방문하면서 잉바르 캄프라드는 직원을 적어도 한 번 이상 포옹하지 않고 지나가는 날은 단 하루도 없었다고 합니다. 이케아 직원들은 직장 동료들로 이어진 개인적인 사회라기보다는 끈끈한 동료애를 가지고 있다고 말합니다. 이케아는 수평적 계급 구조를 이룩하고 평등의 문화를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캄프라드는 반말은 우리가 개방성, 관용 그리고 공동체 의식과 같은 가치를 성취할 수 있게 해준다 밝힌 바 있습니다. 모든 직원들은 서로 반말을 하고 이름을 부릅니다. 이케아 인사과의 안내문서에는 이케아의 임원진들은 회사 문 앞에 지정 주차장을 가질 수 없다. 구내 식당에도 지정석은 없다. 이케아의 고위 직원들은 팀의 일부일 뿐이다. 란 글이 적혀 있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이케아 성공 전략 다섯 번째는 위기관리에 있습니다. 흠집 없애기의 명수, 이케아. 이케아는 뛰어난 위기 능력을 보유하고 있어요. 오죽하면 테플론 코팅이 된 프라이팬처럼 어떤 부정적인 소문도 들러붙게 내버려 두지 않는다는 의미로 테플론 컴퍼니라고 불린다고 합니다. 이케아는 불리한 면이 드러나는 사건이나 보도가 나오면 언제나 놀랍도록 빠르게 그 오점을 제거하는 데 성공하곤 했습니다. 이케아가 막대한 양이 배포되는 카탈로그 때문에 종이를 낭비하는 기업으로 공격받았고 플라스틱의 한 종류인 PVC 사용으로 비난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1989년 품질관리 책임자 루센 윤조는 이케아는 책임있는 기업으로서 환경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할 것인지 세세한 목록을 작성을 했습니다. 우리는 이케아가 환경 범죄자라는 사실을 인정합니다. 우리가 자원을 쓰레기로 만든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이후 이케아는 환경 문제를 전담하는 부서를 설치했고 1992년 최고 경영진들이 처음으로 환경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이케아는 환경보호단체와 협력하고 사업 역시 환경을 보호하는 방향으로 전환하기 시작했습니다. 판매하는 품목은 물론 독립적인 공급업체들과의 협력, 운송에도 적용되었습니다. 이케아는 비평가들의 비난을 처음부터 근본적으로 차단하기 위해 숲이 파괴되지 않는 지역의 목재만을 가공한다는 규정을 만들었고 천연림이나 원시림에서 벌채된 목재를 전혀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케아는 위기 대응 전략 중 복구 전략을 선택해 자신들의 책임성을 인정하고 위기를 기회로 삼아 더 큰 기업으로 성장했습니다. 현재까지 이케아는 많은 사람들을 위한 더 좋은 생활을 만든다는 비전 아래 사람과 지구의 친화적인 전략을 바탕으로 지역사회와 지구의 의미 있는 변화를 이끌어내기 위한 다양한 활동을 펼치고 있는데요. 대표적인 캠페인으로 건강한 지구, 집에서 함께 시작해요는 지속 가능성의 중요성과 사람들의 작은 실천이 지구에 긍정적인 변화를 일으킨다는 메시지를 전하는 이케아의 글로벌 캠페인으로 2019년부터 전 세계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케아 코리아는 사람 플러스 지구에 더 좋은 제품을 선정하여 소비자가 쉽고 간편하게 지속 가능한 제품을 선택할 수 있도록 제품에 그린닷 라벨을 부착해 고객과의 커뮤니케이션을 강화하고 있다고 합니다. 결과적으로 이케아는 기업 내 수평적 구조를 실천하고 고객들과 적절한 쌍방향 커뮤니케이션을 통해 내외부 공중들과 상호 호혜적인 관계를 형성하고 유지하며 기업 경영의 우호적인 환경을 조성하여 기업의 궁극적인 PR의 목표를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